어제 토종벌 갔다가 꿀을 내렸는데 한 대 나오고 한 사발 정도 더 나온 것 같습니다.
뺐어? 뺐어, 엄마?
에, 꿀 색깔이 아주 좋죠.
뺐다고? 가시.
에, 그리고 벌집은 벌주, 벌집주를 또 이렇게 담아놨어요. 벌집주를 이렇게 담아놨는데 술이 달달하니 삼십 도가 넘는데 처음 먹는 사람들은 멋 모르고 달달한 맛에 먹다가 완전히 뿅 가는 담금주죠. 에, 그래가지고 이렇게 한 대 정도 받고 나머지는 벌꿀주 담, 벌집주 담고 그렇게 마무리했습니다. 그리고 어제 산에서 따온 송이를 밥상에, 밥상에 또 이렇게 하나 찢어서 올렸습니다.
거짓말도 안 바꾸네. 아유,
어, 또 식사하는데 송이향을 맡으면서 또 간단하게 또 식사 한 수저 해볼까 합니다. 뭐 약 올리는 것 같아서 죄송하지만 또 현실이 현실인 만큼 이렇게 먹고 있습니다.
어이가 없어요. 진짜.
이상입니다.